한지원 아나운서의 현장 취재입니다.
가을에 열리는 보은장터는 정성이 가득한 물건들로 겨울을 준비하는 것은 물론 반가운 교도들을 만나는 즐거운 한마당입니다.
경기 인천교구의 보은장터, 교도들의 웃음이 가득했던 현장을 한지원 아나운서가 소개합니다.
원불교 수원교당 마당에서 펼쳐진 경기 인천교구 보은장터는 이번이 스물아홉 번째라고 하는데요. 경기 인천교구 소속 사십 개 지역교당이 정성스럽게 준비한 은혜의 물품을 서로 나눴습니다. 강영진 경인교구 봉공회장은 경인교구의 수익금을 캄보디아와 재난재해 현장에 기부하는 것은 물론 교도들의 재능기부로 마련된 수익금은 경인교구청 건축불사에 사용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자기네들이 다 손수 준비해서 빻아서 이렇게 해오는 것들입니다. 다 수익금을 이제 모아서 캄보디아 어린이한테도 보내고 재난재해 거기에도 보내고.
한편 교당을 대표해 경인교구 보은장터에 참여한 교도들은 소년소녀 가장에게 쌀을 전달하기도 하고 청년교화로도 사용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어, 집에서 이제 장롱 정리하다가 안 입는 옷, 깨끗한 옷 위주로 골라서 나왔습니다. 천 원부터 제일 비싼 옷이 오천 원이에요.
또한 판매 부스에서 판매된 물품들은 각 교당의 교도들이 며칠씩 고생하며 준비한 정성이 그대로 담겨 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교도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정성껏 만들었어요. 그래서 항상 해마다 같은 맛이고요.
아침 새벽 여섯 시에 시작을 해갖고요. 길러서 보리싹을 틔워서 옥상에다 갖다 널고 해서 이런 작업을 한 달 정도에 걸쳐서 만든.
이날 보은장터를 찾은 원불교 교도들과 시민들은 삼삼오오 짝을 지어 장터를 구경하며 물건을 구입하기도 하고 또 장터 음식을 함께 나누며 어려운 이웃을 돕고 은혜를 나누는 보은장터의 의미를 한껏 즐겼습니다.
벌써 십몇 년을 넘어가지고 계속 지속이 되니까 지역사회에서도 원불교 인지도도 올라가고 또 우리가 원불교 교도로서의 그 긍지와 자부심도 높아지고.
특히 보은장터를 가장 돋보이게 만든 것은 전국에서 모인 특산물과 원재료를 사용해 정성 어린 손길로 맛을 낸 엄마표 먹거리들이었습니다.
저희들이 직접 모든 재료를 구매해가지고요. 봉공회에서 방앗간에서 짓고 만들고 손수 직접 어머니들이 다 하시니까.
장손의 맏며느리에 그래서 빈대떡도 장손의 맏며느리 빈대떡이에요.
일 년에 한 번 하는 보은 장터에 나와서 판매를 해서 그걸로 불우이웃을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합니다.
경인교구 보은장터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한 교도들도 있었습니다.
경인교구 청운회는 주차 안내 및 장터 운영 전반을 도우며 행사가 원만히 진행되도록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사전 작업이라고 해가지고 이 천막 설치, 또 그늘막 설치, 이 보은장터가 이제 아무 차질 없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또 당일에는 또 우리 청운회원들이 교통지도라든가 이런 거에 지금 만전을 기하고 있죠.
또한 어린이 교도들도 손님이 아닌 주인으로 교도들을 맞았으며 장터 입구에서 감미로운 노래로 재능을 기부한 청년 교도들의 노력은 경기 인천교구의 신축 불사를 위한 바탕이 되기도 했습니다.
북어하고 황태 팔고 있어요. 많이 판 것 같아요.
학생들끼리 서로 이제 요리 어떤 거 하면 좋을까 하면서 서로 해보기도 하니까 어, 자기들끼리 더 이제 좋아서 재밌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싫은 표정 지어도 불타는 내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네.
교도들의 정성으로 준비된 경기 인천교구의 보은장터. 실용과 나눔의 의미를 모두 충족시켜준 즐거운 한마당이었습니다. 매거진원 한지원입니다.
가을 보은장터 소식 한 가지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광주 전남교구 여수교당 보은바자회 소식인데요. 올해로 벌써 열네 번째를 맞았습니다.
전남 여수교당 마당에서 열네 번째 보은바자회가 열렸습니다. 여수교당 봉공회가 주관한 보은바자회는 교도들이 정성껏 준비한 물품과 안전한 먹거리들을 함께 나누며 법연을 나누는 교화의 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번 바자회를 함께 준비한 여수교당 청운회는 전날부터 바자회 시설을 설치하며 노력을 아끼지 않았고, 바자회 당일에는 순천지구장이 참석한 가운데 기도식을 시작하며 은혜로운 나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어떤 물건을 파는 것보다도 사실은 현실적으로 우리가 예, 마음을 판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가능하다면 계속해서 여수 지역사회 원불교를 더 알리고 원불교의 진정한 면목을 여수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습니다.
물질을 선용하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는 봉공정신이 돋보인 여수교당 보은바자회는 여수 주민들이 기다리는 바자회로 기억되고 있으며 지역교화에도 앞장서는 행사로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입니다.